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.
에, 밥 먹었어요?
아니요.
밥, 왜 우리 팬들 항상 시작하기 전에 밥을 안 먹고 오는 거예요?
점심부터 굶었어요.
점심부터 굶었어요?
배고파.
왜, 왜 굶었어요? 어,
오는데 오래 걸려서요. 학교 쬐스, 학교 쬐스, 여수요.
어, 어디서 왔어요? 여수! 여수. 여수. 여수는 바다가 좋지. 못 보다. 어, 아니야. 오늘 못 보던 얼굴이 많네요. 아닌가? 광주 사람. 광주 사람. 손 잠깐만 들고 있어 볼래요? 음. 전라도 사람. 너 부산이잖아. 오늘은 제가 알바생이에요.
맞아, 사랑해.
점장은, 아, 이거 점장이 맞네.
아, 세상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.
우리 알바생 잘하고 있었어요? 어머? 앞에서 재롱 좀 떨어봐요. 옷 좀 이렇게 좀 정리 좀 하고 오게.
어, 이거 어떻게 나 알바를 처음 해요 오늘. 오늘 내가 알바를 꼭꼭 숨겨놓고 있다가 광주 왔을 때 했지.
어. <laughs>
아, 뭐예요?
알바생한테 보고 싶은 거 있어요?
애교.
애교해주세요.
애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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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.
아, 점장님 진짜 좋아.
알,
애교.
하세요. 돈 안 보고 싶어요? 하세요.
아, 귀여워.
약하죠?
네.
네.
약해요.
더 해야 돼요.
어떤 애교예요?
나한테 질문하는 거예요, 지금?
어떤 애교예요?
이게 당신이나 나의 눈높이에요. 빨리 하세요.
어떤 애교 해요? 어떤 애교 보고 싶어요?
귀요미 플레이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귀요미 플레이 해달래요. 이거 상당히 힘든데.
아,
와!
그죠. 광주까지 왔으니까.
호.
아, 이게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그거.
네, 맞아요. 그거예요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.
왜 나한테 물어봐요?
삼 더하기 삼은
왜 다 똑같지?
어떻게?
다른 거 해줘요, 다른 거.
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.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.
귀엽게.
육 더하기 육은
얼.
기현.
귀여워.
좋아요?
귀여워. 귀여워.
나 보고 싶은 거 있어요. 보고 싶은 게 있어요. 여기 광주니까 광주 사투리로 박력 있는 남자 한번 보여줘요.
뭔데요? 뭘 보여드려요?
박력 있는 남자. 뭐예요? 불만이에요? 잘라줘요?
아니요, 불만이 아니라 이거 알바생이 원래 이런 거예요?
잘라줘? 그럼 나 몰라요. 나도 나도, 나도 처음 해봐가지고.
아,
<laughs>
사투리?
박력 있는 남자, 상남자 한번 보여줘.
아, 내가 오랜만에 광주를 와갖고 기분이 좋은데 우리 팬들이 밥을 안 먹고 왔대.
맞아, 나 배고파.
어, 밥?
오빠, 나는 고기.
고기? 어, 그러면 끝나고 나랑 육회 먹으러 가자.
오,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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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이거 사투리예요?
뭐 사, 광주 그 뭐 사투리를
허벌나게.
내가 숙소에 들었던 거와 다른데? 여기 광주분, 광, 광주분 사투리 아니죠? 사투리 아니죠? 어? 그거 표준말이에요, 표준말.
우리 광주 이렇게 말하잖아요. 아니에요?
아니래요. 가끔 그, 그, 급할 때 나오는 거 있잖아요, 그거. 그 급할 때 무엇이냐 막 이러면서 하는 거.
무시냐 이런 이런 거.
아,
이런 게 좋아요? 이런 게 듣고 싶어? 이런 거?
어.
아 진짜로?
더 해줘요.
사투리 더 해줘요?
더 해줘요.
음 어떤, 어떤 사투리가 있을까? 아니 사투리가 또 쓰려고 하면 잘 안 돼가지고.
그래서 나보고 도와달라고?
그렇죠.
나는 사투리를 아예 할 줄 몰라요.
아 그러면 우리 점장님 사투리 한번 들을까요? 점장, 점장님이 서울 토박 아
그러면 알려주면 제가 할게요. 알려주시면. 뭐, 뭐 말하라고 아무것도 안 말하는데 왜? 뭐야 다야? 일로, 일로 와봐. 확인 좀 하고. 아이, 아따. 허벌나게 이뻐 나한테 시집 와버려야. <laughs> 여기 광주, 광주분 이거 사투리 맞아요?
서울 서울 토박이 진짜.
네? 맞아요?
맞아요. 나 내가 광주 사람인데 왜 그래?
네이티브 한번 보여줘.
에? 아, 나 허블나게 이쁘면 나한테 시집 와버려야.
어, 이런 거네. 이거네.
그렇습니다. 근데 광주 사투리 이렇게 심하게 쓰지 않아요, 사실.
<laughs>
거짓말.
그쵸?
맞아, 맞아, 맞아.
광주 사람 그쵸? 조금 쓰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이렇게 저처럼 말해요.
또 우리 알바생한테 보고 싶은 거 있어요?
노래 듣고 싶어요.
알바생, 아유. 다른 분들은 노래, 다른 분들 다 노래 많이 불렀죠? 형원, 우리 알바생 노래 들은 적 있어요? 그쵸? 어, 딴 지점에서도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.
노래 불러줘요?
네.
하, 그러면은 제가 한 번도 안 불렀던 건데 저 노머시 할 때 <clears throat> 일 차 미션 때 제가 불렀던 노래 있거든요. 그거 불러드려요.
아우, 진짜 오랜만이다.
예, 그거 제가 한 번도 안 부르다가 광주 왔으니까 한번 부르겠습니다. 물 한 번 먹고 해도 돼요?
돼요. 물 마신다.
점장님이 좋네.
와, 섹시하다.
처음 해봤어요. 앞치마, 앞치마 없는 것도 몰랐어요. 앞치마 찾고 있었어요.
아, 아. 짧게 할게요.
네.
Should I get down, school low? Baby got 'em up in all uptown. Sicky beach don't play around. Cover much ground, got game by the pound. 더 불러요?
짧네요.
Getting bad is a... 가사가
뭐.
가사가 기억이 안 나왔고.
네, 알겠습니다. 거기까지. 또 보고 싶은 거 있는 사람.
예, 알겠습니다. 또 하고 싶은 거. 죄송해요. 제가 지금 목이 좀 많이 잠겼어요.
당신한테 궁금한 게 없나 봐요.
욕해주세요.
<laughs> 뭐라고요? 일로 와봐요. 누구야? 누구야? 일로 와봐요. 욕해달라고요? 그런 거 좋아해요? 뭐 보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없어요? 아, 무슨 소리예요? 원래 점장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. 그럼 우리 우리 알바생 뭐 마이크 들라 했어 방금?
아니 아니요, 죄송합니다.
방금 마이크 들라 잘라줘?
죄송해요.
어, 뭐 앞에서 재령 한번 떨어봐요.
재롱이요?
예, 댄스 댄스 춤으로.
댄스?
뭐 귀여운 춤 요즘 있나? 귀여운 춤 있어요? 귀여운 춤?
걸그룹 댄스.
아, 좋, 아, 좋네. 아추 갑니다. 아추.
아,
아추.
음, 노래 불러줘요. 춤춰볼게요.
아, 내가 가사를 다 몰라. 하나, 둘, 셋. 아추! 빵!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널 위해서 해주고픈 얘기가.
아, 사실 제가 걸그룹 춤 잘 몰라요.
어? 그거 갑시다.
제가 걸그룹 춤 잘 몰라요.
덤덤 갑니다. 덤덤.
아, 그럼요? 어떻게 추더라?
덤덤덤덤덤덤.
아, 제가 그런 걸 보긴 하거든요. 보는데 춤 이런 걸, 춤, 춤은 민혁이가 잘.
웃기지 마세요. 제 옆에서 다 추는 거 봤어요.
던덤이 어, 어떻게, 던덤이 어떻게 쳤더라?
내가 추는 거 보니까 말하는 거 아니야, 이 사람아. 어?
던덤이 어떻게 쳤더라?
시범, 시범.
막 이런. 아, 이거밖에 모르는데.
야, 뭐 제일 자신 있는 춤이 뭐예요?
제 자신 있는 춤이요?
한 십 초 이상 할 수 있는 거.
남자, 남자 것 중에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아, 남자 안 돼, 남자 안 돼.
없어요?
여자 거.
여자 거?
여자 거 걸그룹 댄스.
여자 거?
귀여운 거.
귀여운 거. 오, 사, 삼.
어.
잘라줘?
에?
자르는 거 원하는 거예요?
어, 점장 진짜 좋아.
이게 뭐야?
저게 뭔데?
이게 뭐지?
우아하게. 우아하게.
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
야, 짧게, 나 이거, 이것도 정확히 사실 잘 모르는데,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.
한번 해보세요. 어디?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어떻게 내가 말할 수 있게 나 우아하게 만들어줘. 어, 왜, 왜 이렇게 짧게 하는 거야? 마음에 들었어요?
아, 아, 안무를 다 몰라갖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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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네.
아, 진짜.
저 이제 들어갈까요?
오늘 여러 가지 흑역사를 생성하고 갑니다.
아, 마지막으로 애교 한번 가고 갑시다.
뭐요?
애교 한번 더 하고 갑시다.
애교를 또 하라고요?
예, 예, 예. 아유, 뭐, 손님들 많이 오셔야지.
어, 오늘 왜 힘들지? <clears throat> 그치. 뭐라고요?
그치?
뭐라 했지?
그치요?
애교? 어. 애교. 하나만 알려줘요.
따봉 해봐, 따봉.
애교?
파이팅!
보기 싫어요. 으으으 다 이러고 있어.
앓는 거야, 앓는 거.
하나, 둘, 셋.
자,
어, 제대로. 하나, 둘, 셋.
자.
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귀여워.
나 오늘 열심히 했어요.
엄청.
그쵸?
노력했어요.
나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. 진짜 이런 거에 재주가 없어요. 개, 그 애교 이런 거. 민영이가 걸그룹 춤 잘 추는데. 아, 나 들어가.
안녕.